예나는 섹시 예나 and 큐티 예나 중 어떤 파인지 궁금해요.
어, 본인이 생각하기에 섹시 예나 대 큐티 예나 어떤 것 같아요?
네. 저요?
네.
<laughs> 아유, 일단 감사합니다. <laughs> 일단 감사드리고요.
<laughs> 네.
어, 일단 이번 곡이 컨셉이 이제 굉장히 스마일하고 큐티 큐티한 곡으로서 어, 이번 활동만큼은 큐티 예나가 좀 많이 네, 일단은.
네. 아, 큐티 예나가 혹시 이 프롬, 프롬 보고 바로 바꾼 거 아니죠?
<laughs> 아니, 아니에요.
<laughs> 사실 이 프롬에 뭐라 써져 있었냐면요. 일단 어, 섹시 큐티를 정해주겠다. 이제 작가님이 그래가지고 그럼 먼저 섹시 표정을 한번 가보자 라고 하셨는데, 아, 네, 그럼 귀여운 표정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?
아, 네, 큐티, 큐티, 바로 큐티로 가겠습니다. 큐티. 저요?
네.
아, 잠시만요. 에이, 이거 없었는데. 잠시만요. <laughs>
아, 찰칵! 아, 팬분들 지금 좋아하고 난리가 났어요. 아주 그냥. <laughs> 네, 그리고 한 분이 저와, 아, 저와 예나 씨의 공통점을 하나 더 했는데.
<laughs> 네네.